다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Y. Y는 우리가 앞에 배웠던 H, 그쵸? H를 뒤집은 거하고 모양이 똑같습니다. 자, H하고 똑같아요. 그러면 쓰는 거는 우리가 배, 열심히 연습했던 기본형 요 S, 얇게 손을 빼서 올려서 힘을 줘서 내리다가 다시 힘을 빼고 끌어올려준 뒤에 descender loop를 쭉 뽑아서 X 아래쪽에 맞물려서 끌어올려주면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. 요것도 뭐 쓰는 요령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기본으로 쓰는 요 S 라인을 쓰되 마지막 요 올리는 스트로크를 오십오 도에 맞추기보다는 요것도 살짝 밀어서 그 다음에 이 직선을 오십오 도에 맞춰서 끌어내리면은 모양이 좀 더 예쁘게 잡힐 거예요. 자, 그렇게 한번 연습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본 스트로크 똑같은 간격으로 가는 것처럼 하다가 오십오 도보다 살짝 바깥으로 살짝 벌어졌죠? 여기보다. 그 상태에서 두께를 줘서 쭉 끌어내린 다음에 descender loop. 여기 요령이라면 요령인데 하긴 뭐 처음 쓰는데 이렇게 이런 모양까지 신경 쓰기 힘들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는 처음에는 그냥 기본 스트로크에 충실해서 끌어올린 다음에 Y 한 번 더 써보겠습니다. 이건 너무 안쪽으로 들어가가지고 모양이 조금 찌그러졌네요. 한 번 더. 자, 쓰면서 제일 중요하게 느껴야 되는 점은 오십오 도. 그 가이드라인 그어놓은 오십오 도에 맞춰갖고 이 라인 마찬가지, 이 라인도 마찬가지, 끝까지 요 시작 지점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거 계속 신경 써가지고 쓰는 걸 연습하시면은 음, 금방 실력이 늘 겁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. 안녕.